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태복음 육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경청하여 주십시오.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아멘. 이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먼저 한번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저희를 사랑하여 주시고 오늘도 분주한 마음을 뒤로하고 온 가족이 함께 모여 주님 앞에 먼저 예배를 드립니다. 예배하며 이 시간 말씀 앞에 우리가 서오니 말씀으로 우리를 만나 주시고 말씀으로 우리를 채워주셔서 즐겁고 행복한 한가위가 되어지게 하시며 우리의 남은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가 되어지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전하는 자나 듣는 자가 성령 안에서 하나 되게 하시며 부족한 사람의 죄와 허물은 십자가 보혈로 덮어주옵시고 오롯이 주님의 말씀만이 선포되어지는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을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한 자매가 열심히 작정 기도를 드리고 있었습니다. 하나님, 저는 신랑이 필요합니다. 결혼해야 합니다. 좋은 남자 보내주시옵소서. 이 열심히 신앙생활하고요, 또 믿음도 정말 좋은 자매였습니다. 그래서 이 자매의 기도를 듣고 있던 목사님께서 안타깝게 여기시고 조용히 불러다가 자매님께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매님의 기도는 너무 자기 자신만을 위한 기도입니다. 자신만을 위해서 기도하기보다 부모님과 이웃을 위하여 기도를 하면 아마 더 하나님께서 잘 응답해 주실 겁니다. 이 목사님의 권면을 들은 자매가 결심을 한 듯이 예, 눈에 힘을 탁 주고 예, 입술을 꼭 깨물고 그리고 나서 이제 새롭게 기도를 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렇게 조용히 자매님의 기도를 들어봤는데요. 자매님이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부모님에겐 정말로 좋은 사위가 필요합니다. 부디 부모님을 위해 근사하고 좋은 사위를 보내주시옵소서.
기도가 달라졌습니까? <laughs> 똑같은 기도 아니겠습니까? 그죠? 오늘 말씀을 보면 세 종류의 기도가 등장합니다. 첫째, 염려만 하는 기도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이십칠 절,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느냐? 아무리 염려해도 키가 자라지 않습니다. 차라리 아무 염려 없이 마음 편안하게 생활을 하는 편이 훨씬 낫습니다. 오히려 그러면은 또 키가 자랄 수도 있는 겁니다. 키를 자라게 해달라고 기도만 하는 것은요, 기도가 아니라 사실은 염려입니다. 어떤 변화나 결과를 이끌어내지 못하는 염려에 불과합니다. 뻔히 안 되는 일인 줄 알면서도 미련을 못 버리고 계속해서 기도하는 것, 사실 이거는요, 기도가 아니라 바로 염려다라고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이보다 더 심한 염려는 의복을 위하여 기도하는 겁니다. 의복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은 기도가 아니라 염려라는 거지요. 그것도 쓸데없는 염려입니다. 의복은 당연히 필요한 겁니다. 그런데 의복을 위해서 왜 기도합니까? 무엇을 입을까? 왜 주님께 묻습니까? 주어진 대로 감사하며 입으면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며 기도합니다. 왜 그렇지요? 입을 게 너무 많아서. 무엇을 골라 입어야 될지를 몰라서 주님 뭘 입을까요? 라고 하면서 기도하는 건 아닐까요? 한 벌밖에 없는 사람은 아무 염려도 하지 않습니다. 스티브 잡스를 보면요, 스타일이 옷이 거의 똑같은 옷을 입는 것 같습니다. 돈도 많이 벌 텐데 저 사람은 왜 저렇게 옷이 한 벌밖에 없나? 저도 개인적으로 궁금히 여긴 적이 있었습니다. 알고 봤더니요, 똑같은 옷을 열 벌이나 구입해서 사, 쓰고 있었습니다. 왜 똑같은 옷을 열 벌이나 구입했을까요? 너무 자신에게 맞으니까, 자기가 볼 때는 너무나도 잘 어울리니까 혹시라도 이 옷이 떨어지면 안 되겠다 싶어서요, 그 옷을 열 벌이나 샀습니다. 그리고 똑같은 옷을 산 이유는 무엇을 골라 입어야 될지 염려하기 싫은 겁니다. 무엇을 고를까? 그 시간도 아깝다고 여기기 때문에 자기 마음에 드는 옷을 똑같은 옷으로 열 벌이나 구입했던 거지요. 우리는 기도라고 착각하지만요, 단순히 염려에 불과할 때가 많습니다. 기도해도 전혀 응답되지 않는 기도는 기도가 아니라 염려입니다. 기도가 필요 없는 너무나도 당연한 일을 기도하는 것, 그것도 기도가 아니라 사실은 염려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기도로 착각하는 이런 염려를 그만두라 분명하게 오늘 말씀하십니다. 염려를 기도로 착각하는 건 이방인들이나 하는 짓이라고 엄중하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기도로 착각하는 염려를 네 가지 말씀하시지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너희는 기도한다고 하지만 그거는 염려다. 염려하지 말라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이보다 더 황당한 기도가 아닌 염려가 무엇이지요? 네 번째, 무엇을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라는 겁니다. 내일 일을 우리는 기도합니다. 하지만 그거는요, 기도가 아니라 염려일 뿐이다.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내일 일은 내일이 되어봐야 알 수 있습니다. 오늘은 결코 알 수 없는 내일을 미리 짐작하여 기도하지만요, 그렇게 열심히 기도해봐야 그거는 주님이 보실 때 기도가 아니라는 겁니다. 염려라는 겁니다. 다가올 미래를 놓고 우리는 이러쿵저러쿵 기도하는데요, 막상 그때가 되면 우리는 이전에 했던 기도를 싹 잊어버리고 이전의 기도와 달리 지금 눈앞에 펼쳐져 있는 일들로 정신이 아찔해질 때가 참 많습니다. 한번 우리 스스로를 돌아보십시오. 하나님께서는 너무나도 신실하셔서 우리가 그냥 흘려 기도했던 제목들까지도 다 응답해 주시는 분이거든요. 문제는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기대와 우리의 계획과 달리 주님의 뜻대로 그 기도가 응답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해놓고 까마득하게 잊어버리고 있는데 주님께서는 그 기도를 응답해 주실 때가 있어요. 그러면 얼마나 죄송스러운지 모릅니다. 나는 내가 기도해놓고도 잊어버리고 있었는데 내가 잊어버린 그 기도 제목을 하나님께서는 기억하고 계셨다가 가장 적절한 때에 그 기도를 응답해 주시는 겁니다. 무슨 말씀이냐? 내일을 위한 기도는요, 사실은 기도가 아닙니다. 우리가 모르는 내일을 무슨 기도를 하겠습니까? 내일을 위해서 하는 기도는 기도가 아니라 염려다. 주님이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당장 기도로 착각하는 염려를 멈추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해도 바뀌지 않는 일, 기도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일어날 일, 그리고 기도하고 나서도 상황에 따라 기도로 기도하는 대로 내가 살지 않을 것, 그 모든 것들은 사실은 기도가 아니라요, 염려에 불과합니다.
기도가 아닌 염려로 허송세월을, 시간 낭비를, 마음이 상해지는 일이 없도록 하나님 앞에서 정말 기도하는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기도만 하는 기도가 있습니다. 예, 첫 번째는 뭐였습니까? 예, 기도가 아닌 염려. 그리고 두 번째는 기도만 하는 기도입니다. 기도만 하는 기도라고 하니까 괜찮은 것 같은데요. 주님께서는 이 이방인들이 하는 기도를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삼십이 절을 보면 이방인들이 구한다. 삼십삼 절에 보면 너희가 구할 것, 이렇게 제자들이 구할 것과 이방인이 구할 것을 말씀하시는데요. 한글 성경에 보면 둘 다 구하다라고 하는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영어 성경을 봐도요, seek라고 하는 똑같은 단어를 쓰고 있어서 구분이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요, 헬라어 성경을 보게 되면 이 서로 다른 헬라어를 쓰고 있습니다. 이방인들이 구한다 할 때는요, 에피제테오라고 하는 단어를 쓰고 있고요. 제자들이 구한다 할 때는 제테오라고 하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저게 헬라어인데 꼬부랑 글씨로 보이지요? 예, 그래도 가만히 보니까 비슷하지요? 예, 차이가 어디에 있습니까? 앞에 세자에 있습니다. 에피라고 하는 이 단어에 차이가 있습니다. 이 에피라고 하는 접두사는요, 영어로 치게 되면 전치사 on과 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죄송하지만 제가 영어 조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on과 over는 이 중학생들이 영어 공부할 때, 요즘엔 초등학생들도 아마 구분을 할 텐데요. 이렇게 on과 over는 차이가 있습니다. 물건이 책상 위에 있다 할 때는 on이라고 하는 단어를 씁니다. 그리고 뭐 파리가 책상 위를 날아다닌다 할 때는 on이 아니라 over를 쓰는 것이죠. 조금 더 어려운 영어 표현을 보면요, think on your feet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Think on your feet. 예, 이 말은 그 자리에서 즉각적으로 생각하라 이런 말이 되고요. Think over라고 하면은 어떤 일을 전략적으로 심사숙고한다 하는 말입니다. 이 over는 반복이라는 의미가 있고요. on이라고 하는 것은 딱 그것만, 한 가지만 즉흥적으로 하는 의미가 이 뉘앙스가 담겨 있는 것입니다. 이 에피제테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은요, 딱 그것만 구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이방인들이 구하는 기도는 사실상 염려와 차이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과 믿는다고 하면서도 염려를 하고 있는 사람들을 구분하지 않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지요. 이런 것들은 기도라고 해도 사실은 예수님은 염려로 여기시고요. 그리고 이런 것들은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들이다 라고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이방인들은 먹을 것, 마실 것, 입을 것 이런 것들만 구합니다. 여기서 조금 더 나아가서 이 세상에 속한 자기 욕망을 채우기에 급급한 것들만 구합니다. 하지만 이런 것들은 사실 하나님 아버지께서 필요를 따라 당연히 주시는 겁니다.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를 구분하지 않고요, 한량없는 사랑과 은혜로 주시는 것들입니다. 하나님께서 햇빛을 주실 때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을 구분하시던가요? 비를 주실 때에 믿는 사람들과 믿지 않는 사람을 구분하시던가요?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당연히 모든 사람에게 주시는 것, 이 그것들은 감사함으로 받으면 되는 것인데 그걸 가지고 열심히 자기 욕심으로 기도하는 사람들, 이들이 바로 이방인들입니다. 그러다가 마치 기도 응답이라도 받으면 어떻게 되지요? 그 기도에 응답해 주신 기도 대상을 절대시하고 우상화하면서 신으로 모십니다. 이게 바로 이방인들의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기도만 하는 기도. 저와 여러분들은 더 이상 이런 기도를 하지 말아야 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 제자들의 기도는 도대체 어떤 기도일까요? 제자들의 기도는 오늘 말씀처럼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기도입니다. 이것이 진짜 기도요, 염려 없이 하는 기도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것은요, 틀림없이 응답받을 확실한 기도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는 다른 것을 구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최근에 기사를 하나 봤는데요. 이 일 퍼센트 아이들, 이제 의대를 가는 일 퍼센트 아이들은 어떻게 해서 이 아이들이 이렇게 일 퍼센트에 들게 되었을까? 이 아이들의 공통점이 무엇일까라고 연구를 해봤더니요. 그 일 퍼센트의 아이들에게는 공통점이 하나 있었는데요. 그거는 바로 성공 경험이었습니다. 어릴 때, 보통 초등학교 때 또는 중학교 때까지 이 성공한 경험이 있는 아이들, 나름대로 이 뭐 전교 일 등 또는 뭐 반에서 일 등 이런 성공한 경험이 있는 아이들이 그 경험을 계속해서 살리고 그것을 발전시켜 나가면서 결국에는 전국 일 퍼센트에 들더라 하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도 마찬가지거든요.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성공 경험이 우리로 하여금 이 세상을 살아갈 자신감과 또 확신을 주고 또 노력을 할 의미까지도 부여해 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어떤 성공 경험이 있습니까? 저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가끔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세상에서 완전히 완전히 실패해가지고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그때 우리가 제일 제일 먼저 해야 할 일이 뭐라고 했는지 기억하십니까? 예? 예배입니다. 예배. 왜 예배인 줄 아십니까? 다른 것은요, 해도 잘 안 돼요. 아무리 수고하고 애써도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성공 경험이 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는 나는 아무런 성공 경험이 없다, 이럴 만한 사람도 예배하면 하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반드시 성공 경험이 생기게 될 줄 믿습니다. 노래를 좀 못한다고 예배를 못 드립니까? 배운 것이 좀 없다고 해서 예배를 못 드립니까? 내가 신앙이 얕다고 해서 이제 갓 예수를 믿었다고 해서 예배를 못 드립니까? 아닙니다. 우리는 예배를 위해서 창조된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가 정직하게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믿고 하나님 앞에 진실로 나아가게 되면 우리는 예배할 수 있고요. 이 예배할 때에 살아계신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를 만나 주십니다. 이 예배에 대한 성공 경험을 확실하게 가지게 되면요, 그 다음에 세상에 나가서도 자신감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겁니다. 지금 주님께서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이 말씀은 너희가 성공 경험을 가지라는 겁니다. 다른 것으로 열심히 기도해봐야 기도가 응답받느냐? 그 기도를 드리면서 기쁨이 있더냐? 그 기도를 드리면서 즐거움이 있더냐? 그 기도가 성취되어지는 희열이 있더냐? 그런 것이 왜 없느냐? 그때에 너희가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해봐라. 그러면 너희에게 성공 경험이 생길 것이다. 이것이 오늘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한다는 말은요, 쓸데없는 염려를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쓸데없는 염려가 생길 때에 그걸 내려놓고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겁니다. 그런 가운데 이 하나님을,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역사하시는 것을 경험하게 되면요, 더 이상 염려할 게 뭐가 있겠습니까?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한다는 말은요, 기도만 하는 기도가 아니라는 말입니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한다는 말은 내가 욕망하는 대상, 내가 기도하고픈 대상에서 멀찍이 떨어져서, 멀찍이 떨어져서 그 욕망의 대상의 자리, 그 모든 상황을 보는 겁니다. 우리 스스로는 이 욕망에 사로잡혀서 그렇게 할 수 없지요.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먼저 구하게 될 때 우리는 욕망에 사로잡히지 않고 욕망하는 대상과 함께 모든 상황을 보면서 진짜 염려 없이 기도하게 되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경험하게 해주십니다. 욕망에 사로잡히지 않고 염려 없이 기도할 수 있는 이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한다는 게 무엇일까요? 사실 이게 사실은 좀 어렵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이지요? 하나님의 나라는 신학적으로 하나님의 통치와 그 영역이다, 이렇게 정리되어 있습니다. 많은 하나님 나라와 관련된 책들을 보면 다 이걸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통치와 그 영역. 그런데 이것도 조금 어려운 말일 수 있어서요. 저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렇게 한 줄로 정리하는데요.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는 시간과 공간, 그게 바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는 시간과 공간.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려면 무엇보다도 예수님을 왕으로 모셔야 합니다. 예수님이 왕이신데 멀찍이 그때 저기 계신 하나님이 아니라 지금 여기 계신 하나님이 되셔서 나를 다스리시는 이 순간이, 이 공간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고 예수님이 나를 다스리시는 경험을 지금 여기서 하게 된다면 당연히 이 사람은요, 하나님의 의를 이룰 수밖에 없는 거죠. 하나님의 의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의는 하나님의 나라보다 더 해석이 많습니다. 해설이 많습니다. 그 해설들은 너무나도 다양하기 때문에 저도 하나님의 나라를 참 이야기가 어려운데요. 하나님 나라의 비밀이라고 하는 스캇 맥나이트가 쓴 책이 있는데 조금 어렵기는 하지만 하나님 나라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꼭 읽어보시면 참 유용합니다.
지금 현대에 현재까지 있었던 하나님 나라에 대한 이야기들을 아주 잘 정리해 놓고 있는데요. 이 스캇 맥나트는, 맥나이트는 의를 이렇게 정의했습니다. 정리했습니다. 의는 선행의 삶을 의미한다. 의는 예수님의 말을 듣는 것을 요구한다. 의는 하나님 앞에서 경건을 행하는 것을 의미한다. 의는 하나님이 우선임을 의미한다. 이걸 다 정리를 해보면요, 하나님의 의는 왕이신 하나님의 말씀에 우선적으로 순종하는 경건한 삶이라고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제가 할 테니까 따라서 해주시겠습니까? 하나님의 의는 왕이신 하나님의 말씀에 우선적으로 순종하는 경건한 삶이다. 예, 또 다 까먹으시겠지만, 예, 한 가지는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이 왕이시다. 그 예수님께 나는 순종한다. 이게 바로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먼저 구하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알고 오늘 말씀을요 다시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은 이런 의미입니다. 기도한답시고 염려하지 마라. 기도한다고 하지만 사실은 염려하는 것, 그거 하지 마라. 기도한답시고 이방인처럼 중언부언하지 마라. 기도한답시고 뭐 하나에 꽂혀가지고 그것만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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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하지 마라. 염려나 똑같다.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확실하게 응답받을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먼저 구하며 염려 없이 기도하라. 왕이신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에 염려 없이 순종하여 경건한 삶을 실천하라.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너희가 구하지 않는 모든 것까지 다 알아서 이루실 것이다. 이것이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마틴 루터를 아시죠? 마틴 루터는 천오백사십육 년 이월 십팔 일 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언제요? 천오백사십육 년 이월 십팔 일. 이 육 년 전 천오백사십 년에 이 루터와 함께 종교개혁을 일으키는데 지대한 공헌을 했던 친구가 있습니다. 벗이 있습니다. 프리드리히 미코니우스라고 하는 분인데요. 이 프리드리히 미코니우스가 종교개혁의 역사라고 하는 책을 예, 쓰기도 했습니다.
이 루터의 친구 미코니우스가요, 중병에 걸렸어요. 그래서 어느 날 저녁에 떨리는 손으로 사랑하고 존경하는 친구 루터에게 유서, 유언과 같은 작별의 편지를 썼습니다. 루터가 그 편지를 읽고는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다음과 같은 회답을 써 보냈습니다. 제가 한번 천천히 그대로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교회를 개혁하는 일에 있어서 아직도 자네를 필요로 하기 때문에 나는 주님의 이름으로 자네가 살 것을 명령한다. 주님은 내가 사는 동안 내가 자네의 죽음을 듣지 않게 하시고 자네를 나보다 더 오래 살게 하실 것이다. 나는 이것을 위해 기도한다. 이것은 나의 뜻이고 이 뜻이 이루어지기를 빈다. 왜냐하면 나는 다만 하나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기만을 구하기 때문이다. 정말 확신에 찬 기도이기도 하고 확신에 찬 권면이기도 하지 않습니까? 이 믿음으로 치유를 선포하는 루터의 편지를 받고요, 정말 말할 힘도 없던 이 미코니우스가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기적과 같이 회복되었습니다. 그리고요, 실제로 루터보다 두 달을 더 살았다고 합니다. 얼마나 멋지고 아름답고 신실한 우정입니까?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사람들은 어떤 상황에서도 염려 없이 기도하며 함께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줄 믿습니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십시오. 오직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모든 상황 속에서 염려 없이 기도하십시오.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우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할지를 알게 하시고, 특별히 이 추석 명절 많은 염려와 근심, 불안까지 있지만 오늘 주신 말씀을 따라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왕이신 주님과 함께 이 추석에도 하나님의 영광이 되고 싶습니다. 그렇게 말씀하시고 선포하신 대로 저희 삶 가운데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